영상 시작하기 앞서 일단 이 빌드가 딜에 몰빵한 빌드라 폭직이 엄청 심합니다. 컨트롤에 자신 없으신 분들은 꼭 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쭈나, 오늘 소개해드릴 빌드는 전 시즌에 했던 역저항 오토봄버 어쌔신입니다. 강정리그에는 스커지 옵션이 사라져서 이 빌드를 초반에는 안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리그 극초반 스타터 빌드들이 줄줄이 다 망해버려서 실패만 하다가 주변 지인들한테 살점의 융합이라는 원소 저항을 80%까지 떨어뜨려주는 역저항 전용 jewel을 추천받아서 다시 한번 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사일러스 같은 대표 보스들은 거의 스킵 내는 정도까지는 딜을 끌어올려 놓은 상태입니다. 아이템들이 거의 다 고유 아이템이라 생명력을 땡길 곳이 많이 없어서 저는 여기서 빌드업을 멈출 생각입니다. 일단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무기부터 보실까요? 무기는 전 시즌이랑 똑같이 콜레막 지팡이를 낍니다. 옵션은 장착된 보조gem 옵션과 번개 피해 증가 옵션, 그리고 집중하는 동안 2배 피해 옵션을 챙겼습니다. 딴 거는 그대로 챙기시는데 2배 피해 옵션은 집중하는 동안이 빠져있고 퍼센트가 좀 낮은 옵션이 또 있어요. 그거를 채용하셔도 됩니다. 스킬 gem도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이번엔 강화 보조 4레벨을 채용했습니다. 천둥의 전령 21레벨을 채용했습니다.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를 채용했습니다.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jewel을 채용하였습니다. 각성한 번개 피해 추가 보조를 채용했습니다. 상이한 치명타시 권능 충전 보조를 채용했습니다. 또 갑옷입니다. 갑옷은 5링크만 돼도 상관이 없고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 갑옷을 당연히 착용하였습니다. 방어도가 피격시 받는 번개 피해에도 적용, 번개 저항이 받는 번개 피해에 영향을 미치지 않음, 주변 적들이 플레이어와 동일한 번개 저항 획득, 이 옵션들 때문에 채용하였고요. gem 보여드리겠습니다.
폭풍의 낙인 레벨 최대한 올려주세요. 상이한 자극보조, 이것도 레벨 최대한 올려주세요. 피격시 시전보조는 1레벨입니다. 취직되는 창도 1레벨입니다. 카오스 골렘 소환, 이 녀석도 레벨 최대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얘네 4개만 되면 돼서 4링크 하고 혼만 그냥 6개로 덜렁덜렁 달고 다니시면 됩니다. 장갑은 아세나스의 부드러운 손길 실크 장갑으로, 이 장갑은 자신이 건 저주에 영향을 받는 시신 근처에 있는 적 사망 시 폭발하여 생명력의 3%를 물리피해로 줌. 그러니까 내가 한 마리를 시간의 사슬 저주를 걸고 옆에 몹들을 잡으면은 걔네들이 터지는 거예요. 생명력의 3%를 물리피해로 주면서. 그럼 10폭이 되겠죠? 걔가 하나 터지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옆에 친구들이 다 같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장갑 쓰실 때 유의하실 점이 사망 시 폭발하여 생명력의 3%를 물리피해로 준다고 돼 있잖아요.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 갑옷을 보시면은 번개 피해만 줄 수 있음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물리피해가 옵션이 안 들어갑니다. 노드 중에 번개 숙련 노드에 물리피해의 40%를 번개 피해로 전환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녀석을 꼭 찍어야지 10폭이 터지니까 이 점 유의하여 주시고요. 장화입니다. 그냥 방어력 최대한 높은 녀석으로 샀어요. 이동속도고 뭐고 상관없고 화염 냉기 저항 최대한 높고 방어력 최대한 높은 걸로 샀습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오토봄버 스킬이 적을 때릴 때마다 자신도 같이 때려요. 태풍의 비밀 이 반지 때문에 그렇죠? 천둥의 전령으로 적 명중 시 250의 번개 피해를 받음. 이걸 쌍으로 끼니까 총 500의 피해를 받는데 피통이 2300인데 이걸 500을 받으면 아무리 저항을 챙겼다 해도 말도 안 되게 아픈 거 몇 대만 때리면 같이 죽는 거잖아요. 근데 이 갑옷의 옵션을 보시면은 방어도가 피격 시 받는 번개 피해에도 적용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 말은 즉슨 방어도를 올리면은 받는 번개 피해가 감소한다는 뜻인데, 그래서 방어도를 여기저기서 다 땡겨옵니다. 일단 신발에서 엄청 땡겼고요. 그리고 명계의 조임새 허리띠를 채용했습니다. 이 녀석도 부족한 민첩과 방어도를 채용했고 부족한 화염 저항과 냉기 저항이 최대한 높은 녀석으로 채용하였습니다. 생명력은 그냥 달아놨어요. 한 줄 비어서. 최면 거는 눈주얼인데 이 녀석도 방어도가 붙은 거를 사면 좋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를 꼈어요. 원래 가지고 있던 주얼인데 새로 살라니까 귀찮기도 하고 이것도 옵션이 좋은데 굳이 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끼고 있습니다. 반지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태풍의 비밀 반지입니다. 이 녀석은 꼭 필수가 타락 옵션에 고정속성 있죠. 고정속성이 원래는 번개저항 옵션이에요. 그게 딴 걸로 바뀌어있는 걸로 아무거나 사시면 됩니다.
아참, 천둥의 전령의 태풍이 적을 명중할 빈도 옵션이 있어요. 적의 두 짝을 합쳐서 92%가 넘어가면은 좋습니다. 92%는 무조건 넘기셔야 돼요. 저는 47, 48에서 총 95%네요. 여튼 92%는 무조건 넘기셔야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목걸이입니다. 모든 번개 스킬 gem 레벨 1과 화염 저항과 냉기 저항 엄청 높게 붙은 거를 채용해 주었습니다. 저 위에 붙은 방어도 옵션 말고는 다 그냥 아무 옵션도 아니에요. 이거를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샀습니다. 상점에서 30카 주고. 그리고 성유는 주입 성유를 달아줬습니다. 권능 충전 최대치 1 옵션인데 노드가 멀어서 성유로 다 달아줬습니다. 일단 아이템 설명 끝났고요. 아까 전에 그 밑에 장갑이랑 장화 gem 한번 설명드릴게요. 강철 피부랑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달아주었고요. 2링크 2링크로 아래는 화염질주랑 시전속도 증가 보조를 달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장화입니다. 장화는 뭐 끼고 싶으신 거 끼세요. 저는 사망시 시전 보조와 포탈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크입니다. 생명력이 많이 부족해요. 보스 같은 거 딜하다 보면은 깜짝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생명력 플라스크를 하나 달아주었고요. 두 번째는 부족한 냉기 저항과 화염 저항을 위해 사파이어 플라스크와 루비 플라스크에 치명타 명중시 30% 확률로 플라스크 1 충전 옵션을 달아주고 모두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을 달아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방어도 1500 증가 옵션에 타피를 달아주었습니다. 네 번째는 수은 플라스크입니다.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치명타 명중시 21%의 확률로 플라스크 1 충전 이 옵션을 달아주었고요. 이런 그냥 무한으로 3개는 돌아간다 보시면 되시고, 얘는 조금 늦게 찹니다. 얘는 그냥 거의 보스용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오래 때리고 있어야 될 상황 아니면 피가 웬만하면 잘 안 답니다. 매핑하는 경우인 아니면 누구한테 맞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 피가 많이 안 달기 때문에. 그리고 노드입니다. 노드는 특별한 것만 설명을 딱 집어서 해드릴게요. 꼭 필요한 녀석들. 일단은 주얼입니다. 잔인한 속박 무궁한 주얼이고요. 이 녀석은 아세나스의 아카라에 속한 데카라, 뭐 옆에 몇 명인지는 아무거나 사셔도 되시고, 아세나스의 아카라에 속한 데카라, 저 옵션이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이거를 여기다 끼게 되면은 왕노드 있죠. 이 왕노드가 죽음의 춤이라는 노드로 바뀝니다. 이걸 빼면은, 끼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죽음의 춤 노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끼는 건데요. 이 옵션을 보시면 투구 사용 불가, 그 밑에 치명타 확률의 행운 적용, 치명타 피해의 행운 적용, 적이 주는 치명타 피해의 행운 적용. 그러니까 나는 투구도 못 끼고 더 아프게 맞아요. 적한테 맞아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대신 내가 주는 치명타 확률과 피해에 행운이 적용돼가지고 훨씬 더 세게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녀석을 채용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기이한 본능입니다. 12시에 이 녀석을 박았고요. 왜 박았냐?
얘네 때문에 박았습니다. 생명력 회생이라는 옵션이 두 개가 있죠. 받은 피해 6%를 생명력으로 회생, 반지에 천둥의 전령으로 적 명중 시 250의 번개 피해 받음. 이 녀석은 어쩔 수가 없이 나는 적을 때리면서 나도 같이 때려야 되는 옵션이잖아요. 맞으면은 6%를, 받은 피해 6%를 생명력으로 회생하면은 조금 덜 아프게 맞겠죠, 그나마. 그래서 채용해 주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요. 그리고 나머지도 좋은 게 많아요. 예. 주문 피해는 무효 옵션입니다. 막아낼 확률, 전령의 버프 효과, 전령의 마나 점유 효율 증가, 뭐 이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권능 충전 하나당 치명타 피해 배율 이 녀석은 꼭, 꼭 찍어주셔야 돼요. 금단의 신봉자. 그리고 숙련은 맨 아래 거를 찍어주었습니다. 충전 하나당 피해 3% 증가. 그리고 이 녀석도 놓치기 쉬운 옵션인데요. 이 녀석 빼시면 안 됩니다. 효과 범위 증가. 지팡이 사용 시 장착 시죠. 장착 시 효과 범위 증가라는 옵션인데 얘를 왜 찍어줬냐? 일단 방어력을 챙기기 위해서도 찍었고요. 공짜로 방어력이 30%가 전체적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효과 범위 증가를 안 찍으면은 아세나스에 달린 이 시폭 효과를 크게 못 받아요. 범위를 챙겨야지 시체 폭발이 시원하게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체 폭발이 생존에 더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생명력 노드를 조금 찍어줬고, 그리고 여기는 희망의 실탈의 넓은 반경 주얼을 채용하였습니다. 모든 원소 저항이 최대한 낮은 걸로 다시면 되세요. 저는 20짜리를 사고 싶었는데 이 당시에 돈이 없어가지고 19짜리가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서 19짜리를 채용했습니다. 20짜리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드는 다 버리고 그냥 껴놓은 거라 평형추 하나 찍어줬습니다. 지팡이 장착 시 일반 치명타 확률과 피해 배율 증가 옵션입니다. 원래 비껴내기도 찍었는데 막아봤자 아프게 맞으면 어차피 한 방이라 피통이 2300밖에 안 돼서 그냥 빼주었습니다. 그리고 대형 스킬 군주얼 한번 보실게요. 스킬 군주얼 한번 싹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과충격, 벼락직격, 광범위 파괴 옵션을 채용했습니다. 가운데 노드는 안 찍고요. 이 양옆에 두 개만 찍습니다. 찍고 중형 스킬 군주얼 들어갈 자리까지만 찍어주고 가운데 노드는 버리는 겁니다. 이거는 상점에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벼락 직격 옵션을 가운데로 밀어내고 싶어요. 광범위 파괴와 과충격만 양옆으로 이렇게 찍고 싶은데 이 옵션을 어떻게 찾냐면 가운데에 있는 상점에서 검색 시에만 해당이 됩니다. 가운데에 있는 옵션이 무조건적으로 이 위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열로 이렇게 보면은 안 보여요. 일로 보는 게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상점에서 검색 시에 나오는 옵션으로다가 보시는 거예요. 가운데 있는 녀석이 이 위로 올라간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형 스킬 군주얼은 총 6개를 채용해 주었고 전부 똑같은 겁니다. 전권대사와 자기 실현적 예언 옵션을 채용하였습니다. 이 녀석은 필수 jewel인데요. 환란의 시각이라는 jewel입니다. 얘가 뭐냐? 얘를 착용하게 됨으로써 오라 스킬을 쓸 수 없게 됩니다. 첫 번째, 그렇게 큰 단점을 안고 왜 사용하느냐? 저는 천둥의 전령으로 딜을 넣을 거잖아요. 이 옵션들을 보시면 명중시 피해 100% 증폭, 전령의 버프 효과 50% 증폭, 뭐 이런 옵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딜이 한마디로 그냥 무식하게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이걸 끼므로써. 그래서 무조건 채용해주고요. Rare jewel은 번개 스킬의 치명타 피해 배율, 원소 스킬의 치명타 피해 배율, 뭐 나머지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이나 뭐 아무거나 챙기셔도 됩니다. 유효 옵션인 거. 주문 치명타는 안 먹혀요. 얜 주문이 아닙니다. 두 번째 대형 스킬 군주얼은 혼란스러운 과시와 과충격, 이 두 개만 채용해 주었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아무거나 하셔도 되세요. 중형 군주얼은 마찬가지로 자기 실현적 예언과 정권대사고, 살점의 융합이라는 jewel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빌드의 핵심적인 jewel입니다. 모든 원소 저항이 75%, 옵션을 보시면 80%까지 내려가는데 이거는 여러분 입맛대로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75%까지만 내렸습니다. 왜냐, 나머지 저항들을 맞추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딜 같은 경우가. 그리고 rare jewel은 부족한 저항력을 좀 챙겨주었습니다. 화염 및 냉기 저항을 챙겼고요. 마지막 대형 군주얼입니다. 이 녀석은 과충격과 도리아니의 교훈을 챙겨주었습니다. 도리아니의 교훈을 3개 중에 하나는 챙겨주셔야 돼요. 원소 피해를 생명력으로 흡수하는 jewel이고, 이 녀석을 안 챙기면은 나 혼자 나를 때리는 자해딜로 그냥 보스 같은 거 잡다 누워버려요. 참고해주시고요. Rare jewel로는 삼치배 jewel을 챙겼습니다. 일반 치명타, 번개 치명타, 원소 치명타 피해 배율 jewel을 챙겼고요. 위에도 똑같습니다. 판테온은 염소왕의 영혼을 챙겨서 동결 면역을 챙겨주었습니다. 아래는 랄라캐쉬의 영혼을 채용하여 타락한피 면역을 챙겨주었습니다. 빌드 설명 끝났고요. 제가 요즘 방송도 하고 있어요. 방송은 유튜브와 트위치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시간은 딱히 정해진 게 없지만 일요일 빼고 거의 모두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밤중에 킵니다. 밤중에. 그리고 새벽까지 해요. 많이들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준식이었습니다. 뿅뿅.